세경트럭입니다. 어, 간지가 나네요. <laughs> 이게 저희들이 뭐 많이 들어오는 매물이 아니다 보니까 저희는 정말 귀한 매물, 공수의 매물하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기울였고요. 어, 약간 색깔은 약간 범블비를 연상케 하는 스카니아의 오톤 기반의 P 이백팔십 네, 차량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. 짜란! <laughs> 네. 어, 요거는 이제 이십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이제 십삼만 킬로 딱 찍었습니다. 네. 거기에 어, 요즘에 이제 원래 이제 구 미터 칠십짜리 윙바디를 많이 이용하시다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오 톤 기반 차량들도 십 미터 이십까지 네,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차량도 똑같이 십 미터 이십이 나오는 차량이고요. 어, 좀 더 이제, 어, 장점은 보시면은 이제 뒷부분에 보시면은 위에 구멍이 나 있죠. 이게 윙이 상승이 돼서 상승 윙바디입니다. 거의 이제 원쓰리급이나 뭐 투쓰리 뭐 이런 것들에다 상승 윙바디를 많이 장착을 하시는데, 요거는 상승 윙바디가 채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높이 천장고나 이런 거 짐 실으실 때 좀 더 부담이 적고, 거기에 또 한 가지 장점, 뭐 장점이 계속 나오네요. 보시면 냉동기가 매립형으로 장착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뭐 농수산물이라든가 아니면 신선식품 뭐 요런, 요런 것들까지 골고루 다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차량이기 때문에 장점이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. 거기에 어 뭐 냉동기에 뭐 상승 윙바디 장착하고 P 이백팔십 뭐 요거 아마 출고 하는, 하려고 하면은 거의 이억대 육박할 겁니다. 근데 그만큼 가격적인 메리트 충분히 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, 어, 그거는 이제 저희 이제 궁금한 거는 저희 이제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, 보시면은 네, 뭐 사이드 가로바나 뭐 아니면은 뭐 연료 탱크도 뭐 짜리몽땅하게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뭐 하부도 부식 상태 전혀 없습니다. 예, 지금 그래도 이제 한 이 년 반 정도 돼가고 있는 상태인데, 예, 굉장히 깨끗해요. 거기다가 뭐 게이트 부분도 뭐 전혀, 어, 전혀 손상 간 거 없고, 거기에 이제 보시면은 윙바디들 같은 경우는 여기 판이 이제 무거운 짐을 싣거나 하면은 무그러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철판이 떴나 안 떴나 이렇게 확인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, 보시면은 깔끔합니다. 네. 사용감이 아예 없진 않지만 그래도 뭐 중량짐을 실었거나 해서 뭐 이렇게 뭐 철판이 우그러지거나 뭐 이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. 거기에 어, 유볼트나 이런 식으로 이제 광주 특장에서 했는데, 유볼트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어디에든 네, 발을 연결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일자로 쫙 나열이 돼 있어서 유볼트로 이렇게 그 구멍에 맞춰서 하는 것보다 이렇게 편안하게 어디에든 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. 거기에 보시는 것처럼 하단부 게이트에 위트랩도 예, 한 줄 들어가 있고, 예, 윙 날개 쪽에도 두 줄이 들어가 있어서 예, 짐 고정하시는데 편안하게 예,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차량입니다.
어, 뒤 문짝도 보시면은 뭐 약간의 부식도나 이런 건 어쩔 수 없고, 어, 유리섬유식으로 이제 겉으로는 유리섬유로 해서 다 경량식으로 다 되어 있고, 볼트 사이에 뭐 물 먹어서 뭐 떤 거나 뭐 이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. 안쪽에도 냉을 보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강력하게 나무로 되어 있으면 이제 습기가 찰 수 있으니까 이렇게 체크판 서스로 이렇게 마감이 돼 있어서 네, 냉기, 네, 냉매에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렇게 공구함식으로 이렇게 뒤에 네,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돼 있으니까 봐주시면 되고, 뒷부분도 사고 전혀 없고요. 반대편도 보시면 굉장히 깨끗합니다. 윙을 저희가 이제 상승 윙을 좀 보여드리려고 윙을 미리 올려놨는데 어, 뭐 찍히거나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. 네, 컨디션 뭐 신차급 그대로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, 어, 키로수도 이제 십삼만밖에 네, 타지 않았기 때문에 네, 엄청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겉에는 이제 이 정도로 마무리하시고, 옆에 보시면 이제 화성냉동 밑에 큼지막하게 이제 냉동기 달려 있죠. 그래서 신선식품까지 하실 수 있다라는 거, 네, 장점 기억해 주시고 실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마음에 드네요. <laughs> 와, 이게 뭐 이게 익스, 익스테리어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어요. 어, 계기판들이나 뭐 압력 게이지, 뭐 색상 같은 것도 골고루 좀 이렇게 컬러풀하게 들어가 있고, 와, 파킹 뭐 이런 것도 버튼도 저희 뭐 이렇게 짝대기 막 이런 거 아니고, 네, 굉장히 지금 이쁘게 잘 돼 있어요. 거기에 이제 오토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네, 이쪽에 이제 기어 스틱이 있고, 네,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뭐 경고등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그 다음에 실주행거리 이제 십육만, 네, 십삼만 킬로, 네, 십삼만 이제 이백 킬로 탄 차량입니다. 뭐 아무튼 뭐 냉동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이랑 다 이렇게 해서 후방 카메라랑 굉장히 잘 되어 있고, 아, 이 공간감이 중간에가 어마어마해요. 네, 어마어마하고 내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뒤에 이제 시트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, 매립형으로 해서 뭐 에어컨이랑 이런 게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한테도 당연히 바로 사용하시기에, 사업에 투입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엔진 악셀 한번 밟아보면, 와, 문 닫았는데 지금 엑셀 밟은 거거든요. 와, 소리가 안에서 거의 안 납니다. 네. 문 열고 소리를 들어봐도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, 엔진 기계음이라기보다는 약간 비행기에서 공기 새는 소리 같이 약간 엄청 멋있게, 예, 소리가 굉장히 잘 나고, 네, 아무튼 요거 굉장히 저도 마음에 드네요. 네, 아무튼 이 차량 마무리해서 이제 정리해드리자면은 이십 년 등록에 실주행거리 십삼만 킬로, 거기에 이제 십 미터 이십 상승 윙바디를 채택한 피 이백팔십 네, 윙바디 차량이고요. 네, 거기에 이제 냉동기까지, 예, 장착이 되어 있어서 신선식품까지, 예, 다 한 번에 해결을 볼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. 아무튼 뭐 윙도 짱짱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, 어, 제가 말씀드렸듯이 신차는 거의 뭐 냉동기, 매립형, 그다음에 상승 윙바디 뭐 이런 것도 다 작업하는데 거의 이억에 육박할 거예요, 신차는. 근데 분명히 저희한테 전화 주시면은 왜 금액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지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꼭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Right then you had me right from the start. When we started, some would laugh 'cause they thought we wouldn't last. But take a look now, none of them are around.